백스윙 때 오른발 뒤꿈치, 다운스윙 때 앞꿈치 밟아주고 지면을 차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헬프미TV 이종혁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체 체중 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체중 이동은 우리가 공을 강하게 치기 위해서 무조건 해야만 하는 동작인데, 어떻게 올바르게 체중 이동을 해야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제대로 하체 체중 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흔히 체중 이동을 하면서 문제가 있는 분들을 보면은 단순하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니까 백스윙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그냥 다리만 밀어서 스윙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다리만 이렇게 밀어서 스윙을 해버리면 몸이 오히려 뒤로 젖혀지면서 배치기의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밀기만 하니까 공한테 힘을 전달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밀리는 동작을 스웨이라고 하는데, 스웨이 동작은 절대 공을 강하게 칠 수가 없어요. 기둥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밀려버렸으니까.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자리 멀리뛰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제자리 멀리뛰기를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할 건데, 처음에 도움닫기를 하려고 이렇게 뒤로 팔을 젖혔을 때 체중이 어디로 가죠? 살짝 뒤로 올 거예요. 뒤로 왔다가 뛰려고 내려가면서 앞꿈치에 힘이 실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멀리 뛰기 위해서 지면을 차고 나가게 되는 거죠. 뒤에 있다가 앞꿈치로 실리면서 지면을 차고 나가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하체 체중 이동은 골프에 똑같이 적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백스윙을 할 때 약간은 오른발 뒤꿈치에 힘이 실리는 게 좋아요. 쭉 회전을 할 때 오른발 뒤꿈치 과하게 보여드리면 이러한 느낌으로 체중이 실리고, 제가 지금 오른발 앞꿈치를 들었죠? 그럼 100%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실려준 다음에 다운스윙으로 전환이 될 때는 뒤에서 왼발 앞꿈치에 체중이 실리면서 스윙이 돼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백스윙 때 오른발 뒤꿈치, 다운스윙 전환으로 왼발 앞꿈치에 체중을 밟아주고 지면을 차면서 스윙을 하는 거죠. 장타대회에 나가는 선수들의 특징을 보면은 왼발을 치고 뒤로 확 빠지는 선수가 많아요. 왼발이 여기 있다가 뒤로 오는 선수들이 많은데, 그거는 그냥 단순히 왼발을 뒤로 뺀 게 아니라 앞꿈치로 지면을 밟았다가 찼기 때문에 왼발이 뒤로 밀리면서 굉장히 강한 힘이 전달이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제자리 멀리뛰기를 하는 원리처럼 지면 반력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해야 되는데, 지면 반력은 백스윙 때 오른발 뒤꿈치에 힘이 실려 놓고 다운스윙 전환 때 왼발 앞꿈치에 힘이 실리면서 지면을 앞꿈치가 차주는 거죠.
하나, 왼발 앞꿈치 힘 실어주고 지면을 차면서 스윙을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체중 이동이 굉장히 강하게 되면서 타이밍이 제대로 맞아 들어간다면 공을 굉장히 멀리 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올바르게 체중 이동을 한 분들 보면은 피니시 때 왼발 앞꿈치가 살짝 들리면서 왼발 바깥쪽에 뒤꿈치 쪽으로 힘이 많이 실려 있어요. 그렇게 치면은 공을 굉장히 강하게 칠 수가 있어요. 백스윙 때 오른발 뒤꿈치, 다운스윙 때 앞꿈치 밟아주고 지면을 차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공을 굉장히 강하게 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리듬을 잡아가면은 여러분들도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하면서 공을 훨씬 더 강하게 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참고하시고 체중 이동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연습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레슨을 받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댓글 참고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